조 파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일 번에 보시면 적조 현상에 대응하기 위한 대책 중 하나인 황토 살포법에서 구제 효과를 알리, 지닌다고 알려진 성분은? 이라고 했는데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은 문제예요. 왜냐하면 너무 단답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지문에 나올 수는 있겠죠. 황토 안에 알루미늄 성분이 이제 적조 그 미생물들을 구제를 하는 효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문은 나올 수 있지만 이런 똑같은 문제는 나올 확률은 적죠. 누구예요? 알루미늄이죠. 그쵸? 이 번에 볼게요. 해양에 유출된 기름을 제거하는 방법 중에 화학적 방법에 해당하는 거 찾으래요. 일 번에 보시면 진공장치를 이용해서 기름을 제거하는 방법. 물리적인 장치죠. 비중차를 이용해서 원심력. 원심력도 마찬가지로 물리적인 힘이고, 분산제로 기름을 분산시킨다. 이건 분산제라고 하는 화학적인 약품이 들어가는 거니까 화학적인 처리 방법. 패드나 롤형 같은 흡착제로 유출된 그리, 그 기름 같은 것들을 이렇게 닦아내거나 흡착하는 거. 물리적인 흡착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거는, 아, 화학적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해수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문제 볼게요. 피에이치는 일반적으로 칠 점 오에서 팔 점 오 범위이다. 맞나? 안 맞나? 생각할 때는 해수, 그러면 해파리 이렇게 생각하시라 그랬으니까 약 팔 점 이 정도거든요. 약간 차이는 있지만 염도는 삼 점 오 퍼밀이다 라고 했는데 삼 점 오 퍼센트죠. 삼 점 오 퍼센트, 삼십오 퍼밀. 그래서 이 번이 옳지 않고요. 디오의 농도는 수온이 감소하면 증가한다. 맞죠? 수온이 감소하면 기체 용해도가 증가한다. 밀도는 온도가 상승하면 작아지고 염도가 증가하면 커진다. 맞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염분의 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밀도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밀도, 온도가 상승하면 밀도가 커지는 거는 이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온도가 물, 순수한 물일 경우에 사 도씨에서 가장 큰 값을 가지고 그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밀도가 작아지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니까 해석을 가장 틀린 것을 찾으시면 되고요. 사 번에 보시면 해수의 특성 설명 중 틀린 것은 해수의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는 삼에서 사 정도. 맞아요. 마그네슘, 칼슘 삼, 사. 그래서 마카 삼, 사, 뭐 마카 삼 넷 이렇게 외우시라고 했는데 마그네슘, 칼슘 삼에서 사. 담수는 얼마인 줄 아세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담수는 이게 반대라 그랬잖아요. 얘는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가 삼에서 사면 마그네슘이 해수에는 더 많은데 담수는 거꾸로 칼슘이 물에 더 많아요. 아셨죠? 음, 그래서 영 점 삼, 영 점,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는 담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이기 때문에 적다라고, 적다라고 되어 있는 게 크다 이렇게 고치게 나와야죠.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에요. 나머지 이 번부터 해수의 주요 성분 농도비는 수온, 염분 함수로 수심이 깊어져도 염분량은 일정하죠. 염분량이 뭐 염분량 일정의 법칙이 있잖아요. 그쵸? 세 번째로 전체 질소 중 삼십오 퍼센트는 유기질소, 암모니아성 질소의 형태이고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는